안녕하세요. Rosa입니다. 되게 오랜만에 뵙죠. 오프라인으로 뵙는 분들도 있고, 어, 인스타그램으로 소통을 하는 분들도 계시긴 했는데 되게 오랜만에, 지난번에 분명히 자주 뵙겠다고 했는데 다시 오랜만에 뵙습니다. 어, 지난 예전에 올렸던 영상이 척추 어깨 쪽이 있는데 너무 짧다고 얘기해 주신 분이 계셔가지고 오늘은 그걸 조금 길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밸런틱으로 목부터 골반까지 가벼운 움직임을 해볼게요. 어, 무릎을 꿇고 앉든 블럭에 깔고 앉든 상관은 없어요. 그런데 일단은 바닥에 그냥 앉으시는 것보다는 뭔가를 받치시거나 이렇게 무릎을 꿇고 앉기를 어, 권해드려요. 골반이 말리지 않고 서 있는 상태에서 움직이시는 게 훨씬 더 좋거든요. 일단은 밸런틱을 목 뒤쪽에 이렇게 집어넣어 줄 거예요. 그리고 밸런틱을 일자로 살짝 위아래 부분으로 살살 이렇게 목의 긴장이 풀어지도록 슥슥 쓸어내리셔서 머리나 턱 주변에 압이 차 있는 부분들을 풀어내도록 합니다. 지금 제 목소리가 어떻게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난생 처음 비염 진단을 받고 어, 조금 목소리가 불편하게 들리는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자, 이제 윗부분들을 조금씩 조금씩 풀어서 좀 편안해지면 아래쪽은 돌기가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밸런틱을 사선으로 끌어당기셔서 뒤통수 후두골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후두골 아랫부분에다가 걸어주세요. 그리고 천천히 목의 측면을 쓸어내립니다. 부드럽게 피부 근막 쪽을 살짝 쓸어내리면 되는데 억지로 누르실 필요가 없어요. 반대쪽도 한번 부드럽게 목에서 아랫부분까지 쑥쑥 쓸어내리세요. 전 지금 목에 수건이 있어서 좀 그런데 더 아랫부분까지 충분히 약간 이렇게 쓸어내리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후두골 아래쪽에 걸고 밸런틱이 후두골을 밀어 올려주세요. 그리고 고개는 반대쪽 밸런틱을 타고 넘어갑니다. 그때 올라오는 턱끝과 나의 쇄골뼈가 서로 멀어지게 한번 의식해 보시고 다시 밀어줄 때도 밸런틱이 뒤통수를 밀어주면서 슥 턱을 쇄골 쪽으로.
사선으로 움직이시고 있는 거예요. 끌어낮추시면서 타고 넘어갑니다. 뒷목의 측면이 눌리지 않도록 밸런틱으로 살짝 밀어주고 다시 그대로 앞쪽으로 갸우뚱한 상태에서 움직여지겠죠. 또 반대 다시 밀어내면서 턱끝과 쇄골이 멀어지고 다시 밀어내고 둘, 다시 밀어냅니다. 마지막 쭉 뻗어내세요. 가운데로 돌아오셔서 뒷목 후두골을 살짝 밀어줄 때 여유가 된다면 이제 꼬리뼈를 감으면서 척추 마디마디 C자로 감아줄 거예요. 다시 골반에서부터 한마디 한마디를 세워서 고개가 올라갑니다. 측면에서 본다면 골반을 기준으로 척추를 세우듯 그리고 복부와 갈비뼈를 말아서 마디마디 밀어 세우세요. 괜찮다면 한 번 더 갈 때 손이 이렇게 크로스해서 걸어진 상태, 체중 가슴과 고개를 살짝 밀어서 등과 목에 걸려있는 느낌을 먼저 느껴보시고 골반부터 움직여봅니다. 숨이 들어오는 길을 세워준다고 생각하시며 고개를 들고 한 번 더 내쉬면서 마디마디 세워 올리시고 고개도 살짝 들어 올려 마무리.
다시 고개 정면 돌아올 때 손을 하나씩 양쪽 끝을 잡고 머리 위로 쭉 한번 뻗어내시고 밸런틱을 좌우로 잡아당긴다 생각하시면서 날개뼈의 움직임을 만들어 보세요. 대부분 등을 쓰라고 하면 팔꿈치에 굽힘 힘을 많이 쓰셔서 요 접히는 부분을 많이 쓰시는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했다가 팔꿈치부터 움직인다가 아니라 뻗어내신 뒤에 날개뼈 팔꿈치 좌우로 잡아당기면서 밸런틱이 쭉 내려와줘요. 이때 나도 모르게 고개가 앞으로 빠지지 않도록 쭉 뻗어냈다가 내쉬고 둘, 견갑의 움직임을 최대한 활성화시켜보세요. 한 번 더 내쉬고 조여져 내려온 만큼 뻗어낼 때는 넓게 벌려서 활짝. 다시 한번 다시 풀어냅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밸런틱을 앞에 놓고 위에 부분을 잡아서 마시고 앞으로 밀어낼 때 복부 밀어 넣었어요. 척추가 길어집니다. 쭉 뻗어져요. 다시 팔꿈치를 구부리고 척추를 세워주고 둘, 밀고 당기는 느낌을 몸통에서부터 말단으로 가져가세요. 축 떨어지지 않게. 다시 당겨오시고 셋, 밸런틱이, 세워놓은 밸런틱이 많이 흔들린다는 건 그만큼 지지가 정확하게 안 되고 몸통 힘이 빠지고 어깨 쪽에 무게가 많다는 거니까요. 꼬리뼈나 등 쪽의 힘을 한 번 더 의식하도록 하세요. 다시 당기면서 올라오시고 반대쪽 갑니다. 마시고 뱉는 숨. 올라올 때는 가슴을 들 수도 있고 앞으로 가셨다가 스트레치 느낌이 좀 더 강하고 싶다면 골반을 말아서 마지막 한 번 더 쭉 뻗어내세요.
당겨옵니다. 어깨가 그렇게 불편하지 않다면 양쪽 무릎을 열어서 양손으로 한 번 더 가보죠. 마시고 고관절을 먼저 접고 골반의 중심을 잘 잡으신 뒤에 그 다음에 앞으로 쭉 뻗어낼게요. 다섯, 넷, 셋, 앞쪽까지 충분히 립 케이지, 갈비뼈 흉강을 좁게 만드셔서 단단하게 만드신 뒤 안정감이 실리면 그때 좌골의 방향과 등의 방향, 가슴의 방향을 써서 한 번쯤 후굴처럼 골반을 말아서 천천히 올라와 줍니다. 숨을 한번 크게 쉬고 이제 무릎을 모으신 뒤에 발끝을 세우고 뒤꿈치 살짝 왔다 갔다 하면서 발목 긴장을 좀 풀고 발볼을 세우신 뒤 밸런틱을 골반 뒤에 걸어줍니다. 손바닥이 앞을 바라보게 잡아주시고 날개뼈를 모아 낮추며 가슴을 펴고 천천히 손목을 꺾어서 가슴을 한번 쭉 골반에서부터 무게중심이 발목과 발볼 뒤꿈치에 느껴지게 툭 풀어내고 다시 둘, 견갑을 모으고 아래로 쭉 뻗어내세요. 한 번만 더. 천골, 가슴 그대로 손을 아래로 쭉 뻗어냅니다. 셋, 둘, 하나. 등에서부터 끌어올리며 제자리, 천골을 살짝 말아서 발의 피로도가 느껴진다면 발 한 번쯤 풀고 오시고요. 천천히 오른손을 그대로 벨트를 오른쪽으로 당긴다. 핸들을 오른쪽으로 당긴다는 느낌으로 한번 이렇게 오른쪽으로 당겨보세요. 그럼 왼손이 밀려갈 거예요. 밸런틱에. 이제는 왼손으로 그 밸런틱을 밀어내세요. 턱과 어깨를 천천히 서로 가까워지게 오른쪽에서 다시 닫아주고 왼손으로 당기면서 오른손이 자연스럽게 간 뒤 고개 오고 쇄골 어깨에서부터 오른팔 쭉 뻗어내세요. 다시 닫고 한 번씩만 더 해볼게요. 오른손으로 먼저 잡아당겨줘요. 이때 날개뼈 살짝 모아서 턱끝과 어깨 멀어졌죠? 무게중심 뒤꿈치 왼손으로 밀어주면서 셋, 둘, 하나. 다시 돌아오고 반대쪽. 처음에는 힘을 최소화해서 관절들을 좀 부드럽게 만든 다음 제일 마지막에 팔에 근육의 힘까지 쭉 써주세요. 그대로 당겨서 이제 발등 바닥으로 꾹 눌러주고 갈비뼈로 밸런틱을 가져오시면서 양쪽 팔꿈치 손으로 허벅지 서혜부 쪽 꼬리뼈가 빠지지 않게 손바닥을 허벅지가 미는 힘을 한번 느껴보세요. 그리고 정강이와 발목 발등을 누르는 힘이 써지면 허벅지 엉덩이 쪽 경계선이 좀 조여질 거예요. 손은 아래로 내리고 날개뼈를 끌어내주시면서 가슴을 들어봅니다. 셋, 둘, 바닥을 밀어내는 힘으로 등부터 펼쳐 올라오고 엄지손가락 고관절, 허벅지를 바깥으로 열어주고 몸을 앞으로 깊게 손끝을 허벅지 쪽으로 엉덩이가 뜨지 않게 엉덩이를 뒤꿈치에 붙여놓고 척추를 펴셔서 요추, 특히 천골과 연결되는 부분이 조금 더 안정적으로 회복할 수 있게 만들어주세요. 다시 등의 힘으로 천천히 올라오고 마시고 등으로 밸런틱을 밀어내시면서 이제는 요추에서 흉추 사이 공간을 다시 한번 회복합니다.
허리를 한 번씩 주르륵 펴주시고 손을 풀고 우리 조금 하체가 불편한 느낌이 남아있을 수 있으니 오금과 발목 한번 풀겠습니다. 손을 짚고 우리 원래 풀던 대로 엉덩이 슥슥 위아래로 움직여주시거나 좌우로 살짝 살짝 움직이셔서 조여졌던 공간을 가볍게 마사지 해주시고 꾹 한번 누르셨다가 엉덩이를 들고 천천히 밸런틱을 빼내고 발가락 꺾어주세요. 무게를 천천히 실어주세요. 뒤꿈치가 바닥. 셋, 둘, 하나. 엉덩이를 바닥으로 툭 돌아옵니다. 가슴을 펴내고 오늘의 움직임 도움이 되셨을까요? 오늘의 타겟은 목에서부터 골반까지인데 약간 풀어내는 부분에 있어서는 골반 쪽의 움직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 더 더해져야 되겠지만 어, 척추의 신장 수축을 활용하는 움직임을 하실 때는 지금 같은 움직임을 더해주시면 움직임 전에 지금의 테라피 움직임을 같이 해주신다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번에는 정말 빠른 시간 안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